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저는 잘 보내고 뒹굴뒹굴거리다 왔습니다. <laughs> 뒹굴뒹굴거리다가 또 포장하려고 하니까 <laughs> 아유, 이거 미리미리 해놓을 걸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네, 그래도 지금 영상 찍고 바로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다섯 개 남아서 다섯 개 다 몽땅 이렇게 묶어봤어요. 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오천 원 갈게요. 네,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예요. 입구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십 점 오에서 십일 나와요. 네, 사이즈 좋아요, 아이들. 십일 센티미터. 거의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아이고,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길쭉하고요. 네, 또 식재 해놨을 때 너무 예뻐요. 동그란 원형. 네, 요런, 요런 디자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 두 개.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칠만 오천 원에 갈게요. 네, 십 센티미터 나와요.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되는 원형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칠만 오천 원 너무 괜찮죠? 네, 요거 한 세트밖에 없어서 한 분한테만 갈 수 있어요. 네, 칠만 오천 원에 갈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구만 원 세트예요. 구만 원 세트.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사 센티미터, 십삼에서 십사, 높이는 십삼 돼요. 네, 입구는 십삼, 십사, 높이는 십삼 정도 되는 이렇게 사각 아이들 이고요. 네, 이렇게 네 아이 묶, 세 아이 묶으면 구만 원이에요. 거기다가 이렇게 통굽다리예요. 아이는 비슷한데 통굽다리인데 이렇게 해서 선물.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이 아이가 십삼 점 오, 십사 되네요. 거의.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 거의 되고요. 십삼, 십사 센티미터 조금 모자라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 되는 요거 통굽다리 하나 이렇게 선물 얹어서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하나는 통다리인데 선물 드리는 거고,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네, 묶어봤어요. 직사각형인데 이게 원래 십만 원짜리예요. 두 개 세트 묶으면 십만 원인데, 네, 두 개 세트 묶어서 그냥 팔만 원에 오늘 할인해서 갈게요. 가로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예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세로 사이즈가 십삼, 이 아이가 더 넓어요. 십오. 이 아이 조금 좁은데, 네, 이렇게 직사각이에요. 직사각.
가로가 십구 센티미터 정도, 세로가 이 아이는 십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삼 점 오 돼요. 네. 높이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거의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네, 이렇게 모래가 붙어 있어요. 네, 이런 느낌. 네, 비슷하죠? 세트 묶었어요. 세트예요. 이거 딱 한 세트밖에 없고요. 네, 두 개 묶어서 팔만 원 보내드리고요. 할인해서 팔만 원 보내드리고, 네, 여기다가 하나 선물 얹어서 팔만 원에 너무 괜찮죠? 이것도 한 분한테만 갈 수 있어요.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사, 십사. 십사 맞죠? 십삼 점 오네요. 네, 십삼 점 오, 높이 십사. 통굽다리 이렇게 갈게요. 네, 팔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도 원래는 요거는 또, 또 두 개 세트 묶으면 십만 원 세트예요, 아이들도. 근데 오늘은 이 아이들, 네, 팔만 원에 갈게요. 십구 센티미터예요. 전 끝까지 끝, 끝에서 끝 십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사, 십삼. 이 아이가 좀 더 높아요. 십삼 점 오에서, 네, 이 아이는 십삼. 네, 그 정도 나와요. 이 아이가 살짝 더 높습니다. 이거 진짜 전 있는 아이라 식대 해놓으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딱 두 개 남았어요. 이 아이들도. 네, 개당 오만 원인데 오늘은 팔만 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팔만 원. 팔만 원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네, 선물 드려야겠죠? 선물은 이렇게 가운데다 놓을게요. 이렇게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십, 음, 거의 십삼이 안 돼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예요. 네, 이것도 개당 삼만 원 팔고 있었던 아이인데 요번에 좀 할인해서 들어갔죠? 요 아이 원래 가격은 삼만 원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몽땅해서 팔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배 모양 아이 데려왔어요. 네, 두 아이 묶어서 두 아이 묶으면 십만 원 세트예요, 아이들을. 네, 가로가 이십삼, 이십삼 정도, 끝에서 끝 이십이에서 이십삼 돼요. 네, 끝에서 끝 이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끝에서 끝은 한 십칠, 십팔 됩니다. 십육, 어, 십육, 십칠, 십육, 십칠. 네. 높이는 낮은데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은데 보실게요. 높은 데는 한 십팔 센티미터까지 올라가 있어요. 이 아이 십구 센티미터네요. 네, 이렇게 작품분입니다. 작품분. 네, 배 모양 아이들. 이런 모양이에요. 네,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이렇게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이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개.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사이즈 십육 나와요. 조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선물 드리려고 네, 조금 작게 나온 아이 데려왔습니다. 십육 나왔어요. 원래 십칠 나오거든요. 이 아이가 가격이 사만 원인데 네, 십육 나와요. 높이 십칠. 이거 선물 드리려고 데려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아유, 끝까지 당겼는데도 안 보이네요. <laughs> 워낙 가로, 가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십만 원 세트 갈게요. 네, 가로가 이십삼, 가로가 이십삼, 세로가 십칠 센티미터 나와요. 십육 점 오, 십칠. 높이 낮은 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고요. 십오, 십육. 높은 데는 십팔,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팔, 아, 죄송합니다. 십만 원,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십만 원 세트 구매하시면, 네, 사이즈 조금 작은 아이 찾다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아이를 찾았어요, 여러분. 예뻐요. 이렇게 작아요. 사만 원 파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이거 십육 나오죠? 십육, 높이는 십칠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대품 아이들이에요. 네, 십만 원 세트입니다. 아이들도. 네, 가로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가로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끝에서 그 십구 점 오에서 십구 점 오, 십구 점 오에서 이십 나와요. 가로는 십구 점 오, 이십 나오고요. 세로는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높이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돼요. 네, 이렇게 두 아이 타원형입니다. 타원형. 아이고, 타원형. 예쁘죠? 깔끔하죠? 네, 이렇게 파란색으로 묶었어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이렇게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선물은 뭘 드릴까 하다가, 네, 선물을 파란색으로 맞춰야 될까요? 선물을 파란색으로 맞춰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와, 완전 파랑이다, 그죠? 파랑 좋아하시는 분들 어, 좋아요. <laughs> 이 아이는 사이즈는 좋아요. 십칠 센티미터 나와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도 십칠 나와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괜찮죠? 네, 오늘 마지막 세트예요. 오늘은 여덟 세트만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 세트. 네, 십구 센티미터, 네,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세로 길이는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십칠, 아, 십육 점 오, 네, 십육 점 오예요. 네, 세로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가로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타원형. 높이가 높네요. 십칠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와, 이 아이 높이 좋다. 깊이감이 있다는 뜻이죠. 네, 이렇게 또 고리, 고리 코사지로 깔끔한 느낌 이렇게 해놨고요. 네, 이렇게 해서 타원형 두 아이 십만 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선물 이걸로 핑크, 핑크로 네, 느낌 살려서 핑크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핑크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